뷰티리포트 최윤정입니다. 요즘 청순한 얼굴에 볼륨 있는 몸매를 뜻하는 청순 글래머, 베이글녀 열풍이 대단한데요. 그런데 한국 여성들의 표준 체형을 보면 가슴은 빈약한 데 반해 허리와 허벅지는 통통한 게 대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고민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성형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허벅지와 복부의 지방을 흡입해서 가슴에 넣어주는 가슴 확대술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수경이 더 예뻐지지 않았니? 느꼈냐? 방학 전이랑은 뭔가 달라졌어. 뭐랄까, 다이어트? 성형의 힘?
아주 앞판, 뒷판 구분도 안 되는 너랑 같냐?
앞판, 뒷판이.
잘록한 허리랑 정말 누가 봐도 또 감탄할 만한
쭉쭉빵빵 S라인 몸매가 아닐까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laughs>
청순 글래머니까 글래머가 보기도 좋잖아요.
청순 글래머형이.
다들 똑같지 않나? 남자는 다 똑같은 거 알고 있는데?
가슴이 더 이뻐진다, 좋아진다라기보다는 잘못되면 어떨까 하는 걱정이 더 클 것 같아요.
뭔가 가슴에 막 다른 게 들어있으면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인위적이고
솔직히 좀 겁나요. 부작용 얘기도 많이 듣고 해서.
가슴 성형에 대해서는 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혹시 가슴 성형으로 유명한 그 성형외과 맞나요?
네, 맞습니다.
신동진 원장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네, 일단 원장님도 남자시니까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네, 청순녀 대 청순 글래머. 원장님의 선택은 하나, 둘, 셋!
글래머!
와, 어떻게 1초도 생각을 안 하시고 바로 글래머라고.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전에 시민분들을 여러 분 만나 뵙고 왔는데 대다수가 글래머를 선택하셨어요.
예.
그리고 또 요즘에는 베이글녀가 대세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민아 씨나 김혜수 씨처럼 그런 완벽한 몸매를 갖고 있진 않단 말이죠.
예.
네. 우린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의술이 많이 발달됐기 때문에 그런 걸 도와주는 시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많은 여성분들이 가슴 수술에 대해서는 너무 관심이 많은데 절개를 해서 보형물을 넣는다는 게 좀 부담스럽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있어요.
예전에는 가슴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보형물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형물을 아무래도 가슴에 삽입하기 위해서는 절개를 하고 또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박리하는 과정에서 흉터도 생기고 혈관이나 신경 손상 위험성, 또 시술 이후에는 이물질에 의한 구축작용이나 이런 부작용이 생겼거든요.
네.
그렇지만 최근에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이 나와가지고 그런 부작용이나 이런 부담감 없이 시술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줄기세포가 뭐예요?
줄기세포를 한마디로 정의하기 힘든데요. 보통 자기 스스로 복제가 가능하고 또는 필요한 다른 세포로 변이가 가능한 그런 세포를 말합니다.
줄기세포, 자기복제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선생님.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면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가시죠, 한번.
와, 원장님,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줄기세포 성형을 하는 수술실인데요.
네.
줄기세포를 추출하고 환자한테 추출된 줄기세포를 넣어주는 과정이 모두 끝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수술실이라고 하기보다는 무슨 과학 연구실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예, 아무래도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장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갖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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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건 어떤 거예요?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장비는 한국에 지금 전문 장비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멀티스테이션, 그리고 워크스테이션, 그리고 이런 지금 최근에 나온 차스테이션 세 종류가 있는데, 이게 1세대 줄기세포 추출하는 1세대 멀티스테이션입니다.
네.
그래서 이 과정 안에서 예전에는 연구실에서 시술되오던 추출하는 그 모든 과정을 요 작은 박스 안에서 시술하도록 압축시켜 놓은 그런 세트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장비가 1세대로 줄기세포 추출하는 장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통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예.
여기가 줄기세포가 담기는 건가요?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과정이 다 거치면 끝나고 나면 여기에 줄기세포가 추출돼서 한 5cc에서 가슴하는 경우는 20cc까지 담겨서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환자한테 시술을 해줍니다. 환자분 몸에서 복부 허벅지 쪽에 불필요한 지방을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채취한 지방을 분리를 한 다음에 정제를 해서 일부 지방에서는 줄기세포를 추출을 하고요. 멀티스테이션과 차스테이션을 이용해서 줄기세포를 추출하고 일부 지방은 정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제된 지방과 줄기세포를 섞어서 그 환자의 가슴에 삽입하는 과정으로 시술이 끝나게 됩니다.
와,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줄기세포를 이용한 가슴 수술은 절개를 하지 않고 보형물을 넣지 않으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울 테고, 그리고 작은 구멍으로 주사로만 연결을 하니까 아무래도 흉터도 적고 또 아픔도 적겠네요.
본인이 수술했다고 말하기 전까지는 남들이 모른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특별히 줄기세포 지방이식은 다른 점이 뭔가요?
예전에도 단순 지방을 이용한 가슴 확대술이 있었는데요. 이 단순 지방을 이용해서 가슴에 많은 양의 지방을 넣게 되면 지방 괴사, 석회화 같은 부작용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보통 한 2, 3개월이 지나면 거의 대부분의 지방들이 흡수돼 버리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거든요.
네.
최근에 줄기세포를 이용한 가슴 성형이 나오면서부터는 그 예전에 그런 부작용이나 이런 것이 거의 없고 또 그런 단순 지방 이식 후에 흡수되는 그런 단점들이 많이 보완됐기 때문에 뭐 그런 걱정 없이 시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 줄기세포 가슴 성형에 부작용은 없는지 알고 싶어요.
모든 시술이 그렇듯이 부작용이 없는 100% 안전한 시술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줄기세포 가슴 성형이 동등에 따른 그 가슴 성형에 비해서는 월등히 부작용이나 이런 것이 없는 그런 안전한 시술법입니다.
살짝은 몸이 살짝 아프긴 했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였고요. 한 이틀, 3일 지나서는 그냥 평상시랑 다름없게 됐고 그냥 붓기가 살짝 있었지 다른 거에 대한 뭐 부작용이나 더 아프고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술이라고 해도 간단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뭐 많은 만족도를 갖고 있는데 많이 크게 많은 크기를 원하시는 분은 실리콘을 넣으시는 게 나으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적당해 보이는 사이즈, 자연스러움을 좀 자연스럽게 보여지기 위해서 뭐 한 컵에서 한 컵 반 정도로 좀 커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저한테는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생각해요.
영구적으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건지 궁금해요.
기본적으로 시술 후에 보통 지방이 생착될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3개월이 지나면 지방이 생착됐다고 보고 그 이후에는 반영구적으로 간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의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그것도 병원마다 차이가 좀 있는데요. 뭐 500만 원 정도부터 1000만 원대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건강에 문제가 없는 분이면 시술을 받을 수가 있으신데, 그렇다 하더라도 과거에 지방 흡입을 받았거나 아니면 너무 마르셔서 채취할 지방이 없는 경우는 시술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마지막 질문해 보니까 가슴 수술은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그러면은 가슴 수술, 이런 사람들한테 추천한다. 혹시 그런 여성분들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슴 수술하는데 좋은 조건은 그 가슴이 작아서 가슴을 키우고 싶은 욕구가 있고요.
네.
또 복부나 허벅지 쪽에 군살이 많아서 고민이신 분들이 가장 좋겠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그 보형물 시술 후에 부작용이 난 환자거든요.
네.
다른 병원에서 보형물 시술 후에 보형물이 터져가지고 오셨던 환자분 경우인데, 그래 저희 병원에 처음 내원했을 때 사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사진은 제가 보형물을 제거한 다음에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저희 병원에서 다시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해드렸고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경과 확인차 내원했을 때 결과입니다.
그러면은 맨 마지막 사진은 몇 개월이 지난 후 정도의 사진인가요?
이건 시술 후 한 6개월 이후 사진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럼 어느 정도 다 생착이 됐고 저 정도가 반영구적으로 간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가슴이 좀 작으셔가지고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고요.
네. 네.
그래서 시술한 다음 이분은 추가 이식을 했습니다. 시술한 다음에 사이즈가 조금 더 키우길 원하셔가지고 추가 이식을 해드렸고, 그 추가 이식한 경과 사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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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지금 사진을 보니까 정말로 자연스러운 자기 가슴 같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정말 수술을 받으셨어요. 아, 역시 가슴은 나이를 떠난 모든 여성들의 그런 관심의 대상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허벅지나 복부는 날씬해지고 가슴은 글래머로 변한다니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성형법인 것 같습니다.